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가 수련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공유드리는 남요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잘 하기 위해서 어깨를 여는 방법을 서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여기 밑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제가 공유드린 내용을 바로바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서서 어깨 여는 방법 외에도 예전에 요가 휠을 이용해서 어깨를 열어주는 방법을 공유드린 영상이 있는데 여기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못 보신 분이 있으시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어깨 열기를 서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방법은 이런 공이 있으면 좋고요. 공이 없어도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공을 사용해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 손으로 공을 잡고 이 공을 벽에 내 어깨 높이 또는 눈 높이 이 사이의 위치에서 본인이 편안한 위치에 놓아줍니다. 그런 다음에 팔꿈치는 내 몸 안쪽으로, 그 다음에 손은 내 몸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몸이 회전하면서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자세가 되죠. 이런 자세를 한번 취해 본 다음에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다시 내리면서 원래의 자세로 돌아와 줍니다. 이게 조금 하실만 하다면 팔꿈치를 안으로, 손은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자세를 서서 취해준 다음에 쭉 공으로 벽을 밀어서 팔도 좀 펴고 어깨도 펴보세요. 이 자세에서 호흡을 하면서 조금 어깨를 열어보시고요. 천천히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이 자세를 한번 따라해 보시면 공을 안 잡은 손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조금 방황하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 잡은 손은 벽에 붙이고 공을 안 잡은 손은 가볍게 내 뱃살 위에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팔꿈치는 몸의 안쪽으로, 손은 몸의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몸을 쭉 돌려주고요. 가능하다면 손을 쭉 밀면서 어깨를 한번 스트레칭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원래의 자세로 돌아와 줍니다. 이번에는 공 없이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 없이 하려면 손목의 유연성이 조금 필요한데요. 어차피 우르드바 다누라사나를 하려면 공 같은 걸 잡고 하는 게 아니라 손으로 매트를 짚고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을 하시면서 손목의 유연성도 좀 기를 수 있어요. 먼저 왼손부터 해볼게요. 왼손의 손가락을 쫙 펼쳐서 벽을 짚어주고요. 그 다음에 오른손은 내 뱃살 위에 살며시 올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와 마찬가지로 팔꿈치는 몸의 안쪽으로, 손은 바깥쪽으로 돌려주면서 몸을 돌려주고요. 몸이 돌았으면 손으로 벽을 쭉 밀어서 어깨 스트레칭 한번 해주고 발꿈치를 돌려서 돌아와 줍니다. 이렇게 서서 어깨 여는 방법을 왼쪽 5번, 오른쪽 5번, 또는 본인이 가능하시다면 왼쪽 10번, 오른쪽 10번 이런 식으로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연습을 하시면 서서 편안하게 우르드바 다누라사나 자세를 위한 어깨 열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요가 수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